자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것은 어느 두 점을 연결해도 기울기가 전부 다 같다는 얘기죠. 이 친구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오를 지나가고 이 친구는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일, 영인 거 알고 있고 이 친구는 a, 삼인 거 알고 있죠. 그럼 일단 이거 가지고 기울기 구하자고. 자, 기울기 이번엔 이렇게 구하자. 자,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바뀌었어. 오른쪽으로 플러스 삼만큼 갔을 때 y는 증가했죠. Y는 빼기 오에서 영까지 갔어. Y 증가량은 더하기 오인 거죠. 따라서 이 친구의 기울기가 얼마다? 삼분의 오다. 그러면 요 두 점, 이 두 점도 기울기가 삼분의 오가 돼야겠죠. 이번에 이 친구는 x 빼기 x로 한번 가보자고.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. 자, x 빼기 x, a에서 일 뺀 거, y 빼기 y, 요거랑 기울기랑 같다 이거죠. 됐습니까? 그럼 크로스로 곱합시다. 오의 a 빼기 일은 얘는 삼이니까 삼, 삼은 구다. 오에이 빼기 오가 구가 될 것이고 오에이는 십사, a는 오분의 십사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오케이. x 빼기 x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변화량 분의 변화량 이렇게 갈 수도 있어야 되고 둘 다 챙겨서 한번 가봅시다. 넘어갑시다. End.